오늘의 묵상 한 장은 창세기 삼십오 장입니다. 오늘 또 생명의 말씀과 기도의 능력으로 천국을 실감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창세기 삼십오 장 이 내용은 크게 네 문단으로 구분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 절부터 팔 절까지 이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야곱이 벧엘에서 서원했던 그 장소, 그곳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내용이 기록되고 있고, 이어서 구 절부터 십오 절까지 이제 하나님 앞에 서원을 이행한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나타나셔서 이제는 복을 주시는, 약속을 재확인시켜 주시는 내용이 십오 절까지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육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는 이제 사랑하는 그런 라헬을 통해서 이제 열두 번째 아들 베냐민을 이제 낳고, 그리고 또 이어서 라헬이 죽는 그런 죽음의 내용이 기록되고 있다면, 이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는 야곱의 열두 아들의 명단이 이렇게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일 절 내용을 보면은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이렇게 출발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제 새벽에 말씀을 통해서 나눴지만 삼십사 장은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기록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한 절 한 절 지금 다 사람이 주어가 되어 있어요. 그런데 삼십오 장 시작하는 그 어, 주어가 뭐가 되어지는 걸로 바꿔져 있습니까? 하나님이 주어로 어, 자리가 바꿔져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직접 야곱에게 찾아오시는 장면이에요. 그렇다면 야곱은 어떤 내용인가? 우리가 삼십사 장 삼십 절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야곱의 처 현재 있는 상태가 소개되고 있죠. 야곱이 시몬과 레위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게 화를 끼쳐 나로 하여금 이 땅 주민 곧 가나안 족속 브리스 족속에게 악취를 나게 하였도다. 나는 수가 적은즉 그들이 모여 나를 치고 나를 죽이리니 그러면 나와 내 집이 멸망하리라. 지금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를 치고 나를 죽이고 그리고 나와 내 집이 멸망되리라.
하는 그런 어떤 공포 가운데, 두려움 가운데 지금 야곱은 놓여 있습니다. 그러면서 삼십일 절 이런 사실에 대해서 지금 아주 그냥 강력하게 항의한 그런 예, 예, 자녀들의 그런 어떤 모습들을 보게 되어져요. 그러니까 예, 가정의 큰 위기와 그 속에서 나타난 두려움 가운데 있었을 그때에 하나님께서 그러한 야곱에게 이르시되 지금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예, 우리 인생들은 그래요. 잘못하고 또 죄 가운데 거하면서도 이제는 그 문제의 소용돌이 있으면서도 거기서 헤어나올 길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그랬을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약속하신 그런 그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예, 하나님께서 직접 개입하시는 그 인생 가운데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네 가지 명령을 이렇게 하고 계시죠. 첫 번째, 일어나라. 네 가지 동사가 소개되고 있어요. 첫 번째 동사, 일어나라. 쿰, 그렇죠. 여기서 일어난다는 것은 그저 자리에서 일어나는 그런 수준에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바로 이렇게 두려움에 쌓여있는, 절망 가운데 쌓여있는 그 장소를 털고 일어나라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벧엘로 올라가라. 이 벧엘은 어, 바로 서원했던 장소의 야곱이 하나님을 만났던 장소예요. 그래서 벧엘, 베이트엘 이렇게 해서 바로 하나님의 집이라고 하는 그런 장소로 올라가라. 지금 두 번째 명령하십니다. 세 번째, 거기에 거주하라. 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것은 거주한다는 것은 비단 그런 삶을 계속해서 사는 그런 내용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라 하는 그 내용이 그 속에 들어가 있습니다. 네 번째죠. 이제 어, 내가 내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였던 때에 내게 나타났던 하나님께서 거기서 제단을 뭐하라? 쌓으라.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지금 현재 있는 장소가 어디입니까? 세겜이에요. 그래서 그 세겜에서 떠나서 하나님의 집이라고 하는 벧엘에서 단을 쌓아라. 약속한 서원했던 그 장소에서 단을 쌓아라 하는 내용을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야곱이 즉각적으로 순종하고 있죠. 이 절 야곱이 이에 자기 집안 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있는 이방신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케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꿔 입으라. 우리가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자. 지금 방향을 제시하고 있는데, 그러면은 이 벧엘, 하나님이 계시는 장소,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그 장소, 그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두 가지로 표현하고 있죠. 삼 절 하반절 내용을 통해서 봤더니 첫 번째죠. 내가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 두 번째, 내가 가는 길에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계시는 곳이다. 그곳에서 단을 쌓기 위해서 그렇다. 지금 이렇게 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에 대한 야곱의 즉각적인 그런 어떤 반응이 이렇게 소개가 되고 있죠. 그러면서 어떻게 행동으로 나타납니까? 사 절, 그들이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들과 자기 귀에 있는 귀고리들을 야곱에게 주, 주는지라. 야곱이 그것들을 세겜 근처 상수리 나무 아래 뭐 했어요? 묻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게 묻었다라고 하는 이 내용은 그 의미가 예, 소멸하다, 죽다라는 뜻이에요. 지금까지 이제는 하나님의 그 약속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 약속의 자리에서 벗어나 세겜에서 있었을 때 가정에 큰 불행이 찾아오잖아요. 예, 공포와 위협 속에서 보내잖아요. 자, 그 원인이 각각 지금까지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도 이방신을 섬겼던 그들의 모습이에요. 여기 나타나는 고기는 사실은요, 장신구라기보다는 이제 이방신, 이방신들을 섬기는 그런 어떤 우상숭배의 도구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을 다 지금 버려야 된다는 거죠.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정결하게 하고 의복을 받고 있는 것은 이제 신분의 변화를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옛사람에서 벗어나서 새 사람이 된다는 그런 결정이 행동으로 나타나는 것이 뭐예요? 이방 신상을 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장소를 옮깁니다. 오 절 내용을 통해서 이제는 거기서 그들이 떠납니다. 자, 그랬을 때 하나님이 하신 일이 있죠. 하나님이 그 사면 고을들로 크게 뭐하게 하셨다 그랬습니까? 두려워하게 하셨다. 원문 내용으로 보면은 아예 산산이 예, 이렇게 부서지게 했다. 그러니까 결단코 예, 야곱을 헤아려 하는 그 마음 자체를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 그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게 되는 거죠. 이제 예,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런 결단과 그런 순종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는 그런 어떤 모습을 봅니다. 자, 이어서요. 예, 육 절 이제 야곱과 그에 함께한 모든 사람들이 가나안 땅 루스 곧 벧엘에 이르렀다. 그래서 거기서 이제 약속대로 뭐 하고 있습니까? 단을 쌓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곳 이름을 엘베델이라 이렇게 불렀습니다. 이는 하고 말씀하고 있을 때 형의 낯을 피하여 예, 피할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뭐 하는 거예요? 나타났다. 여기서 루스라고 하는 내용은 혼돈하다, 황폐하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그런데 그 장소에서 이제는 서원이 예, 그대로 이, 이, 어, 이루어지고 그리고 하나님께 약속대로 예배를 드렸을 때 이제는 어, 인생의 방황이 끝납니다. 이제 새로운 그런 믿음의 자리가 예, 매겨지는 그런 어떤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름이 바뀌어서 루스에서 벧엘로. 근데 그 벧엘의 이름을 다시 한번 뭐라고 표현하냐면 엘베델. 베델 그 자체는 하나님의 집인데 그 하나님의 집에 있는 하나님. 그래서 엘베델, 베델의 하나님 이렇게 지금 예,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팔 절 여기에 아주 중요한 내용이 스치듯 소개하고 있는데 리브가의 유모 드보라가 죽음에 그를 베델 아래에 있는 상수리 나무 밑에 장사하고 그 나무 이름을 알론 바굿이라 불렀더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성경에 리브가에 대한 그런 어떤 죽음을 사실은 예, 소개는 하고 있지만 자세히 소개하질 않아요. 그런데 예, 어, 여기에 리브가의 유모에 대해서는 그 죽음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그 이름을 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알론 바굿. 그 내용은 통곡의 상수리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름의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많은 그런 자들이 유모의 그런 어떤 죽음을 통해서 통곡했다라는 그런 내용들을 보게 됩니다. 잠깐 이십사 장 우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장 리브가의 유모가 누군가, 이 내용을 삼, 예, 이십사 장 오십구 절 내용을 보니까 그들이 그의 누이 리브가와 그의 누구와 유모와 그리고 아브라함의 종 종자들을 보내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리브가 혼자 오는 게 아니라 리브가와 그의 유모가 이제 이렇게 같이 함께 동행했던 그런 내용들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리브가의 죽음에 대해서는 기록하고 있지는 않은데 누구에 대한 내용은 기록하고 있어요? 유모에 대한 내용이 기록하고 있어요. 근데 그 리브가의 유모가 이름도 없었는데 여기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삼십오 장 팔 절 내용을 보니까 드보라라는 그런 이름을 이렇게 예, 어, 소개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에 여자의 죽음에 대한, 그리고 이름을 소개하고 있는 것에 대한 것은 특별한 내용이죠. 여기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봤을 때 리브가에게 주어지는 내용은 유모의 자리예요. 비록 이제 예, 일상적인 그저 이제 하찮은 그런 일이다 할지라도 최선을 다했어요. 그랬을 때 바로 모든 자들이 그 죽음을 애도하면서 통곡했다라는 사실을 통해서 보면서 하나님께서 끝까지 충성했던 드보라를 이렇게 기, 예, 기억하고 계시는 그런 어떤 장면들을 보게 됩니다. 자, 이제 벧엘로 올라가서 이제 신앙이 회복되었어요. 이제 신앙의 그 방황의 자리는 끝이 났습니다. 이제 믿음에 굳게 섰어요. 자, 그랬을 때 구 절, 삼십오 장 구 절 내용을 보니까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 돌아오매 하나님이 뭐예요? 다시 야곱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복을 주셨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야곱의 인생 가운데 약 다섯 번에 걸쳐서 하나님께서 나타나시는 그런 어떤 장면이 소개되고 있는데, 여기 다섯 번째로 나타나 주시는데 왜 나타내 주셨는가? 구 절 하반절 내용을 보니까 그에게 뭐 하기 위해서? 복을 주시기 위해서. 그래서 복에 대한 내용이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 크게 네 개의 예, 핵심적인 내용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십 절 내용을 통해서 보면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일 번입니다. 네 이름이 야곱이지만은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겠고 이스라엘이 네 이름이 되리라. 첫 번째, 이름을 바꿔주신 거예요. 지금까지 야곱으로서 살았는데 이제 예, 얍복강에서 예, 하나님과 이제 씨름한 그런 장면에서 이름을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바꿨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로 부르지 않고 뭘로 불렀는데? 야곱으로 불렀어요. 그 내용을 우리가 살펴보니까 크게 두 가지 내용을 보게 됩니다. 하나는 세겜에서 거주한 내용을 통해서 보니까 사실은 이름은 바꿨지만 이름대로 살지 못했잖아요.
그리고 이제 하나님이 그 벧엘에서 만나주시는 그런 언약을 사실은 야곱은 기억하지를 못했어요. 잊지를, 예, 이렇게 기억하지, 소유하지 못했어요. 그것은 왜 그렇습니까? 세겜에서 거주한 내용을 통해서 보면 알 수가 있다. 그런데 이제 그 장소에서 떨쳐버리고 다시 그, 예, 바로 약속의 그 장소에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내용을 통해서 비로소 이름이 바꿔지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나타납니다. 두 번째 십일 절 내용을 통해서 예, 살펴보니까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예, 하면서 두 번째 이렇게 표현을 하죠. 생육하고 뭐해라? 번성하라. 우리 주님께서 지금 두 번째, 예, 바로 생육하고 번성하시는 그런 복을 주시는 거고, 세 번째는요. 자, 십일 절 하반절 내용을 통해서 보니까 한 백성과 그리고 백성들이 총, 백성들의 총회가 내게서 나오고 왕들이 네 허리에서 나오리라. 지금 백성에 대한 그리고 왕들에 대한 내용을 지금 약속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져요. 자, 그러면서 네 번째 이제 십이 절 보니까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고 그리고 아버지 이삭에게 약속하신 그 땅을 이제 네게 주겠다. 그리고 너에게만 준 게 아니라 네 후손에게도 주겠다 하는 그 내용들을 예, 살펴볼 수 있습니다. 바로 언약의 계승을 우리 하나님께서 이루시겠다 하는 내용이죠. 그래서 이제는 예, 백성 주겠다, 그리고 그 속에서 왕 주겠다, 땅 주겠다, 이 모든 내용은 언약이 아브람에서 이삭으로, 이삭에서 야곱으로 확실하게 지금 예, 계승된 그런 내용을 이렇게 보게 되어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직접 찾아오시고 그 말씀에 순종해서 예배를 드렸을 때 이런 엄청난 복을 예, 받게 됩니다. 자, 그랬을 때 삼, 십삼 절 하나님이 그 말씀하시는 곳에서 떠나 이제 올라가실 때 야곱은 하나님이 자기가 말씀하신 그곳에 기둥, 곧 돌기둥을 세우고 그리고 전제물을 붓고 그 위에 또 기름을 붓고 하나님이 자기와 말씀하신 그곳 이름을 뭘로 또 다시 불러요? 벧엘. 그래서 이 벧엘에 대한 그 엄청난 그런 내용을 반복적으로 지금 설명하면서 벧엘에 주신 그 엄청난 예, 그 언약을 확실하게 지금 증거로 지금 예, 표현하고 있는 내용들을 봅니다. 자, 이어서 십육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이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이제 예, 벧엘에서 에브랏까지 이르는 그런 예, 곳에서 예, 라헬이 이제는 출산하게 되고 거기에서 이 십팔 절 누구를 얻게 되느냐? 베냐민을 얻게 되는 거죠. 그런데 아주 예, 고통 가운데 나면서 이름을 베노니다 이렇게 불렀어요. 그랬을 때 예, 아버지가 그 이름을 베논이라고 하지 않고 뭘로 바꿔버려요? 베냐민으로 지금 이름을 바꾸고 있는 그런 내용들을 보게 돼요. 그래서 이제 불행한 자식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른손의 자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름이 참 중요한데 예, 이렇게 이름을 예, 바꾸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머니 라헬은 죽지만 거기에서 새로운 바로 생명이 태어나는데 그자가 바로 베냐민이고, 그래서 이제 열두 지파를 완성하는 그런 어떤 장면이 지금 여기에 예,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아담 이후로 계속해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경건한 후손과 경건하지 않는 후손을 계속해서 뭐해서 나눴습니다. 이제 모세 이후에 나눴고, 그리고 이제는 아브라함을 택해서 뭡니까? 예, 나누고, 이삭 때도 뭐예요? 나눴는데 이제 야곱 때부터는 나누는 일들이 없어요. 그래서 이십삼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이 내용을 통해서는 라헬, 레아, 빌하, 실바, 모계를 중심으로 해서 열두 지파의 그런 해당이 되는 그런 자녀들을 동일하게 이름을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바로 어, 하나님의 구속사의 원대한 그런 어떤 출발점을 지금 이렇게 열두 지파를 소개함으로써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십팔 절 이삭의 나이가 백팔십 세, 그리고 이삭이 나이 많아 늙어서 죽었다, 이렇게 표현함으로써 이제 언약이 실질적으로 누구에게 예, 넘어오는 장면이에요? 야곱에게로. 그래서 아브라함은 죽고 그 언약은 이삭에게로, 이삭은 죽고 그 언약은 야곱에게로 계승이 되어서 하나님께서는 살고 죽고 죽고 사는 그 속에서 묵묵히 구속의 그런 어떤 원대한 계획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모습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제 정말로 하나님의 그 약속의 장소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림으로 하나님께서 다섯 번째 인생에 나타나셔서 주시는 그런 놀라운 분복, 이 내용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늘 하나님이 임재하신 장소, 약속이 머무르는 그런 언약을 붙들고 살아갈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언약을 신실하게 이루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존귀하게 쓰임받는 그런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고 이를 통해 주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야곱은 언약에서 벗어나 이제는 벧엘이 아니는 세겜에 있을 때 인생의 큰 두려움을 맞게 되고 그 가정에 큰 문제 가운데 있었지만 이제는 해결할 수조차도 생각조차도 할 수 없는 그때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인생에 직접 개입하시고 찾아오셔서 이제 예, 바로 벧엘로 올라가라 하시면서 네 개의 명령을 말씀하실 때 즉각적으로 야곱이 순종해서 우리가 벧엘로 올라가자 신앙의 결단, 신, 신앙의 방향을 정확하게 제시하고 순종할 때에 우리 주님이 만나주셔서 이런 크게 네 개의 그런 어떤 축복으로 언약이 신실하게 계승되어지는 놀라운 복을 받았던 모습을 오늘 또 말씀을 통해서 일깨워 주셨사온즉 이제는 신앙의 방황을 종지부 찍고 이제는 믿음이 말씀에 언약에 견고하게 이렇게 굳세게 자리 잡아서 정말로 늘 동행하시는 주님으로 말미암아 약속하신 놀라운 분복을 소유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존귀하게 쓰임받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역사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